오늘 MBN 뉴스파이터에서 트로트 가수 영탁가 주목받는 게스트로 출연하여 그의 음악 여정과 겪은 시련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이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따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과거 한 선배가 그의 재능을 인정하지 않고 심한 말로 상처를 준 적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선배는 영탁에게 트로트 가수로서의 소질이 없다고 혹평했습니다. 영탁은 그 당시를 회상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가수로서의 꿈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겪은 좌절과 눈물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내가 과연 이 길을 계속 걸어가도 될까 고민도 많이 했죠. 하지만 제 가슴 속 깊은 곳에서는 노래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사연을 들은 김명준 아나운서는 방송 중 격렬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는 영탁가 이제 인기 있는 가수가 되었음을 강조하며 그의 성공이 한때 그를 깎아내렸던 사람들에 대한 가장 좋은 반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영탁 씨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평가에 흔들리기 쉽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라고 김명준 아나운서는 덧붙였습니다. 영탁의 경험은 단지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꿈을 향한 편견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인내와 노력의 생생한 예로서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무대 뒤에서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계속해서 나아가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렀는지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밤새 연습하고 목이 쉬어도 다시 노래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지만 그럴 때마다 팬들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김명준은 방송에서 영탁의 이야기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을 믿는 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영탁가 트로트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 지금까지의 부정적 평가를 무색하게 만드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힘든 시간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영탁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용기와 꿈을 향한 끝없는 도전의 이야기입니다. 라고 김명준 아나운서는 말했습니다. 영탁은 인터뷰를 마치며 팬들의 지속적인 성과 사랑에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특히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